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 나는. 대신 이모가 화장 크게 서비스 해줄게.
네.
어.
나 돈 뽑아야 되는데. 어, 아직 쌩쌩해요 여기. 오일시장 완전 장날. 삼만 원. 저 와플 하나만 주세요.
이천 원. 와플 하나.
네.
이천 원. 자, 팔천 원.
네, 안녕히 계십시오.
와플 먹을래?
아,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야 되냐? 사람들 없는 데서 몰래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잠깐만요. 사람들 없는 데서 몰래 먹고 올게요. 맛있어. 생크림이랑 사과잼. 그냥 정석. 응, 완전 달달해요. 예전에 이거 문방구에서 오백 원이면 사 먹었는데 저 학생이었어요. 근데 떡볶이 여기가 제일 유명한 데인데 도너츠 사야겠다. 땅콩.
잠시만요.
우와, 이거지.
오징어 세 개에다가.
이거 도너츠랑 튀김 섞어서 오천 원도 돼요?
아니, 오천 원인데.
그거 오천 원 이렇게 먹고.
네.
네. 오예, 나 혼자다. 오예, 나 혼자다. 어, 감사합니다.
예.
떡볶이, 밴드, 튀김. 어묵이 왜 이렇게 커? 여기 한 오, 십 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오, 그 맛이다. 약간 분식집, 학교 앞 분식집 떡볶이. 약간 케첩, 케첩 들어간 떡볶이. 떡이 이만해. 이거 제주도 사람이에요. 뭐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엄청 크죠? 음! 와, 오징어 튀김 맛있다. 이거 봐. 오징어. 아, 네네. 아, 돼요, 돼요. 네, 방, 아, 네, 방송 중이에요.
아, 식사하세요. 그냥
아, 이걸 이거요? 이건, 이런 것도 처음이네요.
아, 갈, 갈 찍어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뭐, 먹는 모습을 찍으시는 거를 또 처음이네. <laughs> 떡이 진짜 크죠? 몰라요. 제주도 사람인가? 어. 완전 쌀떡. 완전 쫄깃쫄깃. 맛은 약간 매콤한데 케첩? 케첩이 들어가서 그 달달함이, 케첩의 달달함이 올라오는 맛? 이번엔 왕뚱땡이 김말이. 왕뚱땡이.
저 고구마. 고구마도 엄청 커요. 오? 끝. 아까 꽈배기 산 거. 이제 차가운 거 하나 마셔야겠다. 어, 식혜다. 이모 식혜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식혜. 이제 그 호떡 먹으러 가. 호떡 찾으러. 아, 국밥도 하나 먹어야 되나? 국밥 하나 먹을까요? 여기 시장 왔으니까. 씨, 컵라면? 어, 가던 데 있는데 엄마랑.
애기야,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리 와, 이쪽 안으로. 아니, 너 혼자니까 저기 앉아도 돼. 응. 얘가 탄다고 그랬지. 애기야, 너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 나는.
네?
대신 이모가 파전 크게 서비스 해줄게.
네?
어.
네, 투표도 눌러주시면 감사. 아니에요, 저 여기 그냥 길 가다가 파전 준다고 해서 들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칼국수가 좀 시간 걸려서 이건 좀 드시고 계세요. 필요하면 더 드릴게요.
네, 아, 필요하면 더 주신대. 오, 저 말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나는 몰라. 나는 솔직히 몰라. 근데 다행히는 우리 알게 시원하게 그 조금 둘렀다가 갔다가 아, 누가 있은 거다.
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와사비, 와, 나, 우와. 나 이거 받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거기 그 만능이야? 뭐 다 있어. 이게 습관되다 보니까.
아, 나왔다. 와, 맛있겠다요.
앞접시 갖다 드릴까요?
어, 네.
뭐 국물은 간이 안 돼 있어서 새우젓 넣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국밥. 보말 칼국수.
너네 칠십 이상은 너무 작잖아. 작아. 너무 작아.
음, 여기 괜찮은데? 네, 오일시장이요.
아, 찍는 거야? 야, 우리 그냥 찍으면 돼. 지금 우리 그냥 그냥 세워 그냥 찍으면 돼.
자, 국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말보로 화이팅 계시요. 왜냐면 술은 내가 자제하면서 먹을 수 있어.
와.
내가 느끼기에는 담배가 더 안 좋은 건 진짜 내 몸.
와, 이런 국밥이면 한 다섯 그릇은 먹겠다. 배 다 안 먹고 왔어.
내가 조절하면 안 돼.
내장이 많아서 좋다, 이 국밥. 완전 장터국밥. 아. 자, 그러면 오늘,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 즐거운 저녁 드시고요. 안녕히 가십시오.